오늘 밤 여러분은 먹을 건가요? 아니면 먹히실 건가요? 로맨틱 아일랜드에서는 매일 두 번의 게임이 진행됩니다. 낮의 게임과 밤의 게임. 밤의 게임에서 두 사람이 관계에 성공하면 두 분에게 각각 이억의 상금이 적립됩니다. 마지막까지 가장 많이 관계한 한 분에게 최대 상금 십구억이 주어집니다.
첫사랑, 전남편, 그리고 현남친까지. 이 셋이랑 내가 해야 된다고?
나랑 하고 싶은 사람이 너라던데? 나랑 하고 싶었어? 예지야? 내가 말했지. 오늘은 네 맘대로 해도 괜찮아. 이게 네가 원하는 거라면.
드디어 만났네, 주예지.
서도혁?
아무 사이도 아니라고? 우리가?
가보세요. 남친인 제가 예지랑 있을게요. 이제부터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들어가서 쉬어야 되겠다. 얼굴 너무 빨개.
어, 나 좀 쉴게.
잘 잤어?
응, 고마워.
오늘은 푹 쉬어. 내가 열심히 해서 상금 타올 테니까.